자, 실전매매 stochastic에 대한 부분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번에 지표값에 대해서는 설명을 쭉 했었고, 실질적으로 stochastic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텐데, 위쪽은 80, 아래쪽은 20. 이거는 원래는 퍼센트로 표현한다 라고 하는 부분을 얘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stochastic이 여기에서 이렇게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움직여요. 많이 움직이는데 여기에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선이 두 개가 같이 맞물려서 이런 식으로 보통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요. 지난번에 설명을 했지만 stochastic이 요 아래쪽에 침체권에 들어왔다고 해서 매수를 했더니 지하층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지하 1층, 지하 2층으로 떨어지고 지하 3층으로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떨어지더라. 그러면 이 stochastic을 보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있다는 거야. 또 거꾸로는 요 위쪽으로 막 올라갈 때 여기에서 매도를 했어. 매도를 했더니 얘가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 버리는 거야. 분명히 이 stochastic은 20 이하면은 침체권이고, 침체권에서는 매수를 하는 게 맞고 과열권에서는 매도를 하는 게 맞는데, 그러면 뭐가 잘못됐을 것이냐. 항상 뭐 주식도 그렇고 뭐 때에 따라서는 부동산도 그렇고 사람이 돈이 몰려서 막 과열에 대해서 들어가기 시작하면 과열에 슈팅이 계속적으로 나온다는 얘기야. 흔히 얘기하는 overshooting. Overshooting이 나오는데 이 overshooting이 나오기 시작하면 계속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게 계속 슈팅이 나오고, 아래쪽으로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야. 한번 아래쪽으로 침체가 들어가면 사람들이 겁이 나니까 막 투매를 막 던져버리는 거야. 그러면 과연 이 stochastic이 잘못됐냐? 잘못된 지표는 아니라는 거거든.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줘야 될 부분이 뭐냐면, stochastic이 이렇게 슉 해서 내려오다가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되는 요 지점이 매수 타이밍으로 잡아야 된다는 거고, 역시 매도 타이밍으로 잡을 때도 위쪽으로 과열권에 들어갔다 그래서 매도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 요 자리에서 우리는 정확하게 매도 포지션을 잡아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약간 어떻게 보면은 템포가 약간은 느릴 수도 있는데 확인하고 움직여야지, 안 그러면 굉장히 큰 낭패를 볼 수 있다는 거거든. 그래서 이 스토캐스틱을 비롯한 모든 보조지표들이 다 마찬가지야. 모든 보조지표들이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꺾이는 모습이 보이고 혹 데드 크로스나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그 자리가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 자리라는 점, 그 점을 오늘은 강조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강의는 끝.